안녕하십니까. 아, 한국교육원 이병일입니다. 오늘은 국토의 막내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섬 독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독도는 울릉도 동남쪽으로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돌섬이며 날씨 좋은 날에는 울릉도에서 육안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동쪽 끝섬인 옥기섬에서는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아무리 날씨가 좋아도 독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독도는 두 개의 큰 섬인 동도와 서도, 그리고 주변의 팔십구 개 부속섬으로 구성되며 총 면적은 십팔만 칠천오백오십사 평방미터입니다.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 안용복길 삼 번지에 서도가 있고 독도 이사부길 오십오 번지 육십삼 번지에 독도 경비대와 독도 등대가 있습니다. 한국에는 어, 독도에 대한 애정을 담은 시와 노래, 가곡이 자주 불려지고 창작됩니다. 대표적으로 독도는 우리 땅, 그리고 홀로 아리랑 이런 노래는 매우 인기곡이며 노래에 맞춰 난타나 율동 등이 여러 행사에서 공연됩니다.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강수량은 천팔백 독도는 우리 땅.
노랫말에도 나와 있듯이 독도는 천사백오십사 년 세종실록 지리지의 울진현조에 처음 등장합니다. 우산과 무릉 두 섬이 거리가 멀지 않아 바람 불고 맑은 날씨면 볼 수 있다. 신라에서는 우산국이라고 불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독도는 우리 땅 노래 가사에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조선 초와 임진왜란 후 한동안 울릉도를 사람이 없는 빈 섬으로 두는 정책을 시행했는데 이 틈을 타서 일본 어부들이 어, 울릉도와 독도 주변의 자원들을 자주 훼손했습니다. 이에 조선과 일본 어부 간 충돌이 자주 있었는데 천육백구십삼 년 안용복이라는 분이 일본에 건너가 막부 정권과 담판하여 독도가 조선의 영토임을 확인받았습니다. 이후로 조선과 일본 정부는 외교 협상을 계속하여 영토 경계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즉 일본의, 어, 제국주의 침략이 본격화되기 전까지 일본은 옥기섬까지 자기 영토를 인정했고 독도를 조선의 영토로 인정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 독도 홈페이지에는 천육백육십칠 년부터 천팔백팔십팔 년까지 이백 년 이상 일본 정부가 울릉도 독도를 조선 영토로 인정하고 일본인은 그 경계를 넘지 말라고 명령한 기록 및 문헌, 지도가 무려 열다섯 건이나 소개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금의 총리실이죠. 어, 태정관 지령에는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가 아님을 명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러일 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은 독도가 주인 없는 땅이라 하여 천구백오 년 이월 시마네현 부속 섬으로 편입시켰습니다. 그 후로도 몇 개월 동안 영토 편입 사실을 공포하지 않았고 몇 년 동안 일본에서, 어, 발행된 영토 관련 자료, 심지어 천구백삼십삼 년의 해군 자료, 천구백삼십육 년의 총독부 자료에도 독도는 조선 영토 쪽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홀로 아리랑이라는 노래는 독도를 가족과 멀리 떨어져 작은 몸으로 바람 맞으며 서 있는 외로운 가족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사를 보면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라고, 어, 하고 있고, 또 다음 절에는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그리고 마지막 삼 절에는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탈북 청소년들이 독도 플래시몹 영상을 보며 이 노래를 듣고 부르다 보면 눈시울이 뜨겁게 젖어옵니다. 이것은 독도가 분단된 한반도, 또 우리 민족 모두를 이어지는 중심으로 영원한 한민족의 막내둥이로 사랑을 받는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독도는 천구백오 년 일본 제국주의 침략의 첫 번째 희생이었고 천구백십 년엔 한반도 전체가 일본에 병탄된 역사를 겪습니다. 해방 후 천구백사십칠 년 독도를 되찾기 시작하여 많은 민간단체, 정부의 노력으로, 어, 현재 한국이 영토를 회복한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동해에 떠있는 조그만 홀로섬, 국토의 막내 독도는 누구나 입도 신청을 하면 갈 수 있습니다. 한국의 영토이기 때문입니다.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독도에 갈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 저는 칠 년 전에 조상님 덕분으로 옥쟁반같이 매끈한 바다를 미끄러지듯 달려 어, 독도에 발 딛고 일행이 만세를 부르고 경찰 경비대원과 사진을 찍고 작별한 기억이 있습니다. 참고로 독도에 군대가 아닌 경찰이 배치된 것은 어, 국내 치안 유지를 담당하는 것이 경찰이기 때문입니다. 독도는 실제 주민이 살고 있고 어, 이장님도 근무하는 마을입니다. 호적을 독도에 둔 사람은 어, 천구백팔십이 년 독도는 우리 땅을 부르고 일본 입국 금지된 정광태 가수 등 천 명이 넘습니다. 어느 나라 국민이라도 국토를 사랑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아, 조상들이 피땀에 서려 있기 때문이고 후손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남북한 및 해외 동포 모두에게 독도는 온갖 외세 침략을 받아낸 한반도의 막내동이로 어, 거대한 사랑의 대상입니다. 사할린 동포들께서도 아름다운 울릉도 여행과 독도 탐사를 쉽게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